김의겸 의원님, 이번에는 양평 땅 인수위 기획설입니까? 민주당 김의겸 의원은 라디오에 출연해 서울 양평 고속도로 용역에 대해 인수위에서 민간업체에 새로운 안을 주문했을 것이라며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직접 노선 변경을 주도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청담동 술자리에 이어 이번에는 양평 땅 인수위 기획설입니다. 가짜뉴스 전도사 김의겸 의원이 서울 양평 고속도로 논란에 본격 등판한 것입니다. 인수위에서 용역을 맡겼던 민간업체에 직접 노선 변경까지 주문했다는 국정운영의 ABC도 모르는 황당한 주장입니다. 민간업체 증인들이 멀쩡히 증언하고 있음에도 당장 드러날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고 있습니다. 김의겸 의원의 가짜뉴스와 함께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인수위 1호 과제였다는 말까지 하며 국정조사를 요구했습니다. 이 거짓 공론의 장을 총선까지 끌고 가려는 것입니다. 망상에 망상에 망상을 더하는 민주당 때문에 서울 양평 고속도로 사업은 진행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제1야당의 광적인 공세로 단순한 지역 고속도로의 문제가 아닌 게 되어버렸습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거짓 세력에 맞서 국력을 낭비하는 선례를 더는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전 국민이 다 아는 흑석동 재테크의 귀재 김의겸 의원이 단군 이래 최악의 이권 카르텔 운운하며 부동산 의혹을 이야기하기에는 염치 없는 것 아닙니까? 김의겸 의원이 등판한 것을 보니 특혜 의혹이 가짜뉴스라는 것이 인증된 셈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나옵니다. 김의겸 의원님, 어디까지 추해지려 하십니까? 이제 그만하십시오.